네, 1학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통합과학 지구과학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각 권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권, 그 다음에 기권, 그 다음에 수권. 요게 세 가지가 사실 지구과학에서 조금 중요하게 다루는 거고, 생물권은 지구과학에서 뭐 크게 다루진 않지만 모든 권과 어떻게 보면 많은 상호작용을 한다라는 게 핵심이었고요. 외권도 배웠었죠. 외권은 이제 지구 바깥쪽을 말하는 건데, 천문학 파트에서 배우긴 배웁니다. 우리 그 통합과학 같은 경우에는 앞에 그 뭐죠? 태양, 별과 같은 뭐 외계 항성들 진화 과정 이런 거 배우면서 잠깐 배웠던 거고, 더 깊게는 이제 지구과학 1이나 2에서 다루게 될 겁니다. 외권은. 그래서 크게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파트는 통합과학에서 기권, 지권, 수권이다. 각 층상 구조들 배웠던 거 기억나죠? 지권을 보면 제일 처음 배웠던 건 뭐죠? 제일 처음에 뭐 배웠었죠? 기권 먼저 배웠죠. 기권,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뭐 온도가 어떻게 됐었고, 그다음에 성층권에서 온도가 왜 증가했고 이런 것들. 그다음 지권, 크게 보면 뭐 지각, 그 밑에 맨틀, 외핵, 내핵, 뭐 연약권, 암석권, 뭐 판 다 기억나죠? 지난 시간에 조금 복습했던 게 이 수권. 지난 시간에 수권에서 요거 배웠을 거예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게 깊이고 이쪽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좀 깔끔하겠죠? 깊이고 이게 뭐 수온이라 했을 때 이렇게 일정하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다. 처음에 조금 일정하다가 온도가 쭉 감소했다가 낮은 온도에서 쭉 유지가 된다. 이거 배웠었죠. 여기가 혼합층, 여기가 수온약층, 여기가 심해층 이렇게 배웠는데, 하나 추가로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면 좋은 게 조금 보충을 하자면 이게 위도별, 계절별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위도와 계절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 요건 약간 중위도에서 바람이 많이 부는 그런 중위도이고요. 고위도로 갈수록 온도가 되게 표층 해수 온도 자체가 낮아요. 그래서 고위도는 이렇게 그냥 형성될 때가 있어요. 옆에다 따로 그릴까요? 고위도는 그냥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위도는. 이해됐죠? 그냥 표층 온도도 너무 낮기 때문에 이런 뭐 수온약층이나 이런 구분 없이 그냥 일자로 쭉 되는. 그럼 저위도는 수온이 더 높은 곳에서 위치하고요. 혼합층의 두께가 얇습니다. 왜? 바람이 많이 불지 않기 때문에. 혼합층은 바람에 의해 섞이죠.
네, 핵심은 뭐냐면 심해층의 온도는 위도가 달라져도 똑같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알겠죠? 그럼 계절별로 봤을 때는 뭐 겨울철에 바람이 쌩쌩 불죠. 그러니까 혼합층의 두께가 두꺼워진다. 반면 두께가 두꺼워진 만큼 온도는 낮아진다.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유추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위도별, 계절별까지 알아놓으면 좋다. 까지가 지난 시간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이 직권, 수권, 기권, 그리고 생물권 간의 상호작용을 볼 건데요. 이런 상황이란 우리 지구 시스템 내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쌤이 말하는 순간에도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가고 있죠. 이 이산화탄소 누가 만든 겁니까? 쌤 몸에 있는 세포들이 만들어낸 거죠. 그것들이 적혈구를 타고 쭉 돌아가지고 폐에서 밖으로 내보내고 있는 호흡의 과정이죠. 지금 이런 순간에도 지금 벌써 쌤과 이 생물권에 속한 민병성이라는 개체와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숨쉬고 있는 이 기권이라는 권역이 상호작용을 벌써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오늘은 그런 것들을 쭉 알아볼 건데, 선생님이 그 여러분들 모의고사 그 2018년도부터 통합과학 모의고사가 있었어요. 통합과학 모의고사를 2018년도부터 2021년까지 쫙 분석을 해서 나오는 내용들 뭘 물어봤나? 물론 시중에 있는 많은 교재들, 여러분들 공부하라고 만든 교재들에는 더 많은 상호작용들을 다루고 있어요. 알면 다 좋겠죠. 근데 오늘은 딱 10가지 알고 넘어갈 겁니다. 10가지. 첫 번째, 열대 해상에서 태풍의 발생. <clears throat> 열대 해상에서 태풍이 발생했어요. 이거 뭐 어떤 건과 어떤 건의 상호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해상이니까 일단 바다죠. 바다. 해상, 바다에서 태풍, 뭔가 대기까지 영향을 주고 있죠. 그래서 수권이 기권한테 영향을 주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또 다른 여기서는 거기까지 좀 다루는 게 맞겠네요. 그럼 수권과 이거를 번호대로 하나씩 적어 놓을까요? 해상에서 태풍이 발생했다. 수권과 기권 1번. 자리가 없어 보이죠? 안 적을게요. 그냥 여러분들 따라서 필기하면서 봅시다. 열대 해상에서 태풍이 발생했다. 해상, 바다다. 태풍, 뭔가 대기에 영향을 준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다음, 호흡에 의한 탄소의 이동. 선생님이 방금 말했죠. 호흡에 의한 탄소의 이동. 호흡 누가 합니까? 생물체가 하죠. 생물체가. 생물권이 탄소가 바깥으로 쭉 이동한다. 이산화탄소로 내뱉어진다. 이산화탄소로.
생물권과 기권의 상호작용. 이런 것도 이제 오늘 10가지 딱 보고 간다는 거예요. 쉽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지진에 의한 해일의 발생. 지진, 우르르 쾅쾅 지진이 일어났어요. 지진. 결국 누가 영향을 주는 겁니까? 지진은 여기 지권이 영향을 주는 거죠. 지진이 일어났더니 해일이 발생했대요. 해일. 해일이는 쓰나미, 쓰나미. 바다에서 이렇게 높은 파도가 팍 치는 걸 우리가 해일이라 하죠. 지진 해일. 바다로 영향을 주니까 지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이다. 화살표의 방향도 사실 좀 중요하긴 해요. 얘는 지진이 먼저 발생했죠. 그래서 지권이 수권으로 영향을 주는 거죠. 반대로 수권이 지권으로 영향을 주는 것도 있어요. 이거 조금 이따 볼 거예요. 알겠죠? 화살표의 방향도 알아놓으면 좋다. 대량의 화산재 분출에 의한 기온 변화. 힌트가 다 나왔죠? 대량의 화산재. 화산 폭발이 뻥 일어났어요. 화산 누굽니까? 지권이죠. 지권이 분출을 했더니 기온이 변했대요. 기온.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환경, 대기 온도, 대기의 온도가 변했다는 거니까 지권이 기권에 영향을 미친 거겠죠. 이거는 지권이 기권에 영향을 미친 거다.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거 외워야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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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우는 거 아닙니다. 절대 외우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그 어떤 응용력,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 잠깐 멈춰놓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쌤이 하기 전에 잠깐 멈춰놓고, 멈춰! 영상 멈춰! 영상 멈춰놓고 잠깐 생각해 봤다면 답을 한번 내봅시다. 여기 아까 말했던 쌤이 수권이 지권에 영향을 주는 그런 과정일 거예요. 지하수가 석회암을 깎아내려서 석회 동굴을 만들었대요. 석회암, 지권이죠. 얘가 깎였대. 누구에 의해서? 지하수에 의해서. 그럼 지하수 수권이 수권이 지권으로 영향을 끼친 거죠. 수권이 지권으로. 여기 방향도 좀 알아놓으면 좋다. 다음 문제도 미리 한번 풀어봅시다. 일시정지 시작! 자, 끝났죠? 광합성으로 생성된 산소 방출. 광합성 누가 합니까? 식물들이죠. 식물들이. 식물, 생물권. 맞죠? 산소가 바깥으로 뿅뿅뿅뿅 대기중으로 뿜어져 나간다. 기권. 생물권과 기권의 상호작용이다. 근데 이게 또 뭐 육상생물이냐 해양식물이냐 뭐 이런 거 차이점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러면 문제에서 다 그렇게 힌트를 줍니다. 만약에 말하고자 했던 게 생물권과 수권이었다면 해양식물의 뭐 광합성 이런 식으로 줬을 거예요. 해수, 강물의 증발. 이것도 멈춰. 일시정지. 띡. 끝났죠? 다 풀었죠? 이거 뭡니까? 해수, 바닷물, 강물, 그냥 물. 어쨌든 둘 다 수권이다. 수권인데 증발을 하네요. 증발은 어느 곳으로 합니까? 그렇죠? 대기중으로 하죠. 대기중으로 증발. 수권과 기권의 상호작용. 수권이 기권으로 가는. 남은 세 개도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봅니다. 자, 일시정지 멈춰.
다음 뭡니까? 이 대기 중 이산화탄소가 바다로 녹아 들어간다. 탄소 이동에서 배울 건데 어쨌든 대기 중, 공기 중이니까 기권. 바다로 녹아 들어간다. 수권. 기권이 수권으로. 9번 일시정지 멈춰. 자, 켰죠? 다시. 화석연료 연소로 이산화탄소 배출. 화석연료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화석연료. 화석이니까 일단 돌은 돌이죠. 화석연료? 화석연료 맞죠? 지권에 있던 그 연료, 그 뭐죠? 화석연료가 활활 타면서 대기 중으로 온실가스 같은 걸 많이 뿜어내죠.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 그러니까 뭐 2차 산업혁명 이후로 많은 지구온난화가 가속됐다. 뭐 이런 것도 어쨌든 지권이 기권으로 영향을 주는 거죠. 마지막 10번 이거 보고 하나만 더 정리하고 마칠게요. 자, 일시정지 멈춰서 풀어봅니다. 멈춰. 멈추고 생각했으면 다시 돌려서 봅시다. 육상식물의 광합성으로 대기 중 이산화탄소 흡수. 이번에는 흡수네요. 흡수. 아까는 산소 방출, 이번엔 이산화탄소 흡수. 결론은 똑같죠. 대기에 있던 것이 생물권으로 들어가는 거죠. 상황은 반대가 될 거예요. 기권에서 생물권으로 가는 거니까. 어쨌든 생물권과 기권의 상호작용은 맞다. 다 이해했죠? 그러면은 이거 하나는 그 교과서에 없는 거라서 하나 정리를 하고 갈게요. 우리 이러한 지구 시스템 상호작용을 일으키게끔 하는, 왔다 갔다 움직이게끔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에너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태양 에너지가 있어요. 태양 복사 에너지, 태양 에너지. 두 번째가 조력 에너지, 조력 에너지. 마지막이 지구 내부 에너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태양 에너지, 조력 에너지, 지구 내부 에너지. 글씨가 좀 삐뚤빼뚤하죠. 여러분 다 이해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태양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제 햇빛이 쭉 바닷물 같은 거 되어가지고 뭐 증발을 일으킨다던가 바람이 불게 한다던가 이런 대표적인 것들이에요. 그냥 없어서는 안 되는. 바람이 부는 이유도 어느 한쪽이 고기압이 되고 어느 한쪽이 저기압이 되고, 왜? 어느 한쪽이 가열돼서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빈 공간이 생기니까 다른 공기가 채워주고 이런 것들. 결국 가열되려면 태양 에너지가 있어야 되고, 비가 내리려고 해도 비, 뭐 바람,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은 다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우리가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요. 조력 에너지는 말 그대로 밀물과 썰물에 거의 영향을 줘요. 밀물, 썰물.
밀물과 썰물. 조력에너지란 말은 태양과 지구와 달 사이에 작용하는 인력이에요. 우리 우주에 나가면 여기에 태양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지구가 이렇게 있어요. 그 옆에 위성으로 달이 이렇게 있다. 그럼 얘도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요. 얘랑 얘랑도 상호작용을 합니다. 어쨌든 질량을 가진 물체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호작용하는 서로 잡아당겼다가 밀었다가 하는 이런 힘을 조력에너지라고 하는데, 이로 인해서 밀물과 썰물이 일어난다. 뭐 조력 발전도 한다. 이런 것들 나중에 배울 겁니다. 그럼 지구 내부 에너지는 지구 내부로 갈수록 온도가 높죠. 외핵 내핵으로 갈수록 맨틀만 가도 지표면보다 훨씬 온도가 높다는 거 배웠어요. 직권의 층상 구조를 배우면서 뭐 화산활동 같은 거, 지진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지구 내부 에너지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다. 여기까지만 알아놓으면 오늘 내용은 끝입니다. 첫 번째가 각 권역의 상호작용, 그 예시들까지 기출문제로 나왔던 10가지 전부 다 분석한 겁니다. 따로 여러분들은 기출문제 풀 필요 없겠죠. 분석이 끝났고, 그 다음에는 각 에너지들, 어떠한 상태 변화나 각 권의 상호작용을 야기하는 이런 변화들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보았다. 여기까지가 이번 시간 마무리 되겠습니다. 영상 딱 짧게 끝났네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